하, 이거 먹으면 참 옛날 맛 나고 참 맛있는데. 한번 드셔보실래? 맛있어. 안녕하세요, 김덕규입니다. 어, 찹쌀떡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어, 지금 오늘 만드는 이 찹쌀떡 방식이 어떤 방식이냐면은, 어, 찹쌀, 설탕, 어, 소금 딱 세 가지만 가지고, 어, 가정에서도, 어, 쉽지는 않지만은, 어, 팔에 힘만 좋다면은 편하게 만들 수 있고, 옛날부터 제과점에서, 어, 빵집에서 만들어 오던 방식, 정통 방식 그대로 오늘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요즘 젊은 세대들이, 어, 옛날 음식을 좋아한다 그러네요. 그래서 오늘 특별히 찹쌀떡을 준비했는데 아주 옛날 방식 그대로 아무것도 첨가물이 들어가지 않는 찹쌀, 설탕, 소금만으로 가지고 간단하게 여기 있는, 어, 이 정도의, 에, 가스레인지 물, 어, 찹쌀, 설탕, 소금만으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부터, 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찹쌀떡 만드는 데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가스레인지에 물을 팔팔 끓여 주시고 찹쌀 오백 그램, 설탕 백 그램, 소금 오 그램만 준비하시고, 어, 기계가 없으시면 손으로 하셔야 되는데, 어, 팔에 힘이 좋아야 됩니다. 예, 저는 젊었을 때 팔에 힘이 좋아서 손으로 다 했는데 요즘은 기계가 있으니까 너무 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그마한 소형 믹서기 있으면은 찹쌀떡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잘 보시고, 어, 따라해 보세요. 나중에 제가 팔에 힘이 좀 남-, 남는다면 이 기계를 쓰지 않고 팔로서 저어서 그냥 막 기계 대신에 팔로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백 그램 얼마 안 되니까 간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일단 물을 팔팔 끓는 물 준비하시고, 자, 물에 불려서, 어, 갈은 찹쌀, 물에 불어서 갈은 찹쌀 백 퍼센트 찹쌀입니다. 오백 그램. 자, 지금은 설탕이나 소금을 전혀 넣지 않습니다. 설탕, 소금은 나중에, 예, 넣습니다. 오로지 찹쌀만 가지고, 어, 끓는 물을 이용해서, 팔팔 끓는 물을 이용해서 익반죽을 할 겁니다. 익반죽. 물을 한 번에 많이 부으면 안 되고 조금씩 부어주세요. 자, 찹쌀떡 만드는데 소금하고 설탕밖에 안 들어가기 때문에 이 첫째 찹쌀떡 처, 처음에 반죽하는 익반죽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익반죽을 잘해야, 어, 탄력이 있고 쫄깃쫄깃한 찹쌀떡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만일에 오백 그램을 했는데, 에, 반죽이 무너졌다, 너무 무르다 하면은 이백오십 그램을 찹쌀을 더 추가해서 양을 늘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집에서 찹쌀을 불려서 사용할 때는 오백 그램의 찹쌀을 조금 양을 불려서 방앗간에 가면 갈아주지 않기 때문에 한 대 정도는 불려야 되는데 한 대가 이 킬로그램 정도 되기 때문에 오백 그램 하고 나면은 천오백 그램 정도 남을 거예요. 어, 남으면은 남는 거는 절대 냉장 보관하시지 마시고 냉동 보관, 필히 냉동 보관하셔야만 삼 개월 이상 오래 두시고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쓰실 때는 해동을 시킨 다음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런 기계가 없다고 생각하면은 손으로 반죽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손으로 이렇게 반죽을 해주시면은 가정에서 쉽게 기계 없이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팔팔 끓는 물을 조금씩 투입하면서 손으로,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이 처음 하는 반죽, 익반죽이라 그러는데요. 이 익반죽을 최대한 되게 땅땅하게 뜨거운 물로 되게 해주셔야 찹쌀떡이 잘 만들어집니다. 찹쌀떡을 손으로 이렇게 반죽해서 만드는 거는 아마 못 보셨을 것 같은데, 오늘 한번 손으로 어떻게 찹쌀떡을 만드는지 어, 경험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익반죽이 굉장히 되게 됐습니다. 자, 손으로 찔렀을 때 힘을 좀 줘야만이 눌러진다는 느낌처럼 이렇게 되게 해주, 최대한 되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는 이게 반죽이 다 되면은 이제 수제비 떼듯이, 수제비 만들듯이 떼주시면 되는데, 자, 이렇게 반죽을 하시려면은, 어, 차가운 물로는 절대 안 됩니다. 이렇게 팔팔 끓고 있는 물로 반죽을 손으로 반죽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 수제비 만들듯이 자를 건데요. 어, 작업대기에서 길게 밀어서 손으로 꾹꾹 꾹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되도록이면 같은 크기로 만드시고, 같은 크기로 같은 두께로 만드셔 가지고 이렇게 칼이나 스크래퍼로 같은 크기로 뚝뚝 잘라 주시면 됩니다. 되도록이면 두께가 같아야 되는데요. 두께가 두껍거나 한쪽이 얇거나 이러면은 한쪽은 빨리 익고 한쪽은 어, 늦게 익고 이런 현상이 생기기 때문에 항상 두께를 똑같이, 크기도 똑같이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물은 항상 팔팔 끓고 있습니다. 이렇게 팔팔 끓는 물에 이제 익반죽한 찹쌀을 였습니다.
어, 물에 넣고 나면은, 어, 밑에 눌어붙을 수가 있으니까 꼭 한 번씩 저어 주셔야 됩니다. 자, 한 번씩 한 두세 번 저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물 위로 어, 떠오를 때까지 기다리면 됩니다. 익으면은, 어, 찹쌀, 어, 익반죽이 물 위로 떠오릅니다. 자, 이제 이렇게 살짝 물 위로 떠오르려고 하죠. 자, 자, 약한 불에 너무 많은 양을 하면 안 되고 이 불 세기에 불, 어, 불의 화력에 맞춰서 양을 조절하셔서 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 정도 화력이면은, 어, 찹쌀 오백 그램이 딱 맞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오백, 이 정도 가스레인지 하려면 오백 그램, 아니면은 뭐 식당에 있는 가스불이나 이런 데 하려면은 뭐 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하셔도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떠오르는 게 보이시죠? 두께가 똑같아야만이 이게 사이즈 크기가 같아야만이 예, 똑같이 떠오릅니다. 아, 찹쌀마다 이제 이 찹쌀떡을 만드는 찹쌀이 중요한데요. 이 일반 찹쌀, 일반미 찹쌀을 사가지고, 어, 해보면은 이 물속에서 퍼지기만 퍼지는, 어, 찹쌀이 있고, 이 찹쌀떡 전용 찹쌀은 물속에서 어, 삶겨도, 어, 탄력을 잃지 않는 그런 찹쌀을 고르셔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거는 가정에서 만들거나 아니면은, 어, 카페나 조그마하게 자기 혼자 만들어 드시려고 하면은 찹쌀을 어떤 찹쌀을 쓰느냐가 제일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이렇게 물에서 뜨면은, 어, 손가락으로 이렇게 눌려보는데, 아, 눌러보면은, 아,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예, 여러분 그 절편이라 그러나, 아, 절편처럼 이렇게, 에, 탄력 있게, 아, 익었다는 걸, 어, 느낄 수가 있습니다. 아, 기계로 돌, 기계로 반죽을 할 때는 조금 더 덜 익혀도 상관이 없는데, 손으로, 손으로 반죽을 할 때는, 어, 기계로 하는 것보다 조금 더 익혀줘야만이 작업하기가 쉽습니다. 자, 이렇게 있는 찹쌀떡이, 어, 되어 갑니다. 자, 이렇게 손으로 눌러보면은 이렇게, 아, 익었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러면은 물을 빼시고 볼에다가, 어, 건져줍니다. 어. 음, 자, 잘 익었습니다. 이렇게 잘 익었습니다. 자, 이렇게 식기 전에 빨리 나무 주걱으로 이렇게 이걸, 어, 저어줍니다. 어.
자, 이렇게 찹쌀이 한 덩어리로 아주 탄력 있게, 예, 한 덩어리로, 어, 뭉쳐집니다. 자, 이때, 에, 설탕, 소금을 넣고, 소금을 넣고, 이제 골고루 반죽해 주시면 됩니다. 자, 혼자 사기 팔이 없으, 팔이 힘이 드신다면은 한 사람이 잡고 한 사람이 저으면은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 잠깐만 와보실래요? 어, 어떻게 하느냐, 이쪽에 서보세요. 자, 혼자, 요 그릇을 이렇게 잡아보세요. 혼자 사기 힘드시면은, 어, 요렇게 하시면은 쉽게. 자, 설탕 소금이 녹기 때문에, 예, 분리가 되는 것 같은데, 설탕 소금이 완전히 녹고 나면은 다시 뭉쳐집니다. 한 덩어리로. 자, 자, 아주 탄력 있는 찹쌀 반죽이 되어갑니다. 굉장히, 예? 탄력이 있죠? 그죠? 탄력이 있는 느끼겠어요? 예? 야, 힘들죠? 그죠? 어. 자, 이렇게. 이게 제가 사십 년 전에 배울 때는 기계가 없어가지고 손으로 찹쌀떡을, 그 많은 찹쌀떡을 다 만들었거든요. 아, 지금은 이 오백 그램 하는 것도 조금 힘이 드네요. 자, 이렇게 탄력 있는 떡반죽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게 각목천에다가, 어, 전분을, 감자 전분을 듬뿍, 어, 뿌려줍니다. 이게 찹쌀 반죽을 이렇게, 이렇게 올려주면 되고요. 그리고는 이 찹쌀 반죽이 식기 전에, 에, 빨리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물론 뭐 이렇게, 에, 뚝뚝 잘라서, 잘라서 하는 방식도 있겠지만은 이런 방식으로 하면은, 어, 크기가 다를 수 있으므로 옛날에 저희들은 제과점에서는 어떻게 했냐면 손으로 꾹꾹 짜는 방식으로 택했습니다. 꾹꾹 짜는 방식으로. 어. 자, 오백 그램은 얼마 되지 않기 때문에, 어, 집에서도 식기 전에 충분히 만들 수가 있습니다. 요 전분이 속으로 많이 들어가지 않게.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앙금을 넣어 주시면 되는데, 앙금은 취향에 맞게 적당한 양을 넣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 개 찹쌀떡.
앙금 넣는 스킬 좀 가르쳐 주십시오.
이 지금 앙금 넣는 스킬은 어, 오랫동안 연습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제가 쉽게 넣는 방법을 가르, 가정에서나 또는 어, 초보자들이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탄력이 있어야 되는데, 만일에 이렇게 앙금 넣는 스킬이 없다면 동그랗게 그람수에 맞게 양에 맞춰서 놓고 두 손으로 꾹 눌러서 어, 이렇게만 잡아 주시도 어, 충분히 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앙금을 적당한 양의 앙금을 둥글려 놓고 약간 펼쳐서 어, 찹, 탄력이 있기 때문에 에, 손으로 살살 눌러도 어, 충분히 이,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어, 그래서 둥그렇게 이렇게 해도 충분히 이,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쉽게 할 수, 미리 예, 둥글, 둥그렇게 만들어 놓으면 되겠죠. 삼십 그램은 삼십 그램, 이십 그램은 이십 그램. 단지 이게 제일 중요한 게 이 찹쌀떡이 어, 완전히 식어버리면은, 어, 작업을 할 수 없다는 거는, 어, 꼭 명심하셔야 되고, 최대한 작업을 빨리 해야 하기 때문에, 어, 혼자서 못 할 것 같으면은, 어, 두 명 이렇게 앙금 하나 만들어주고, 아니면 앙금을 미리 만들어, 만들어 놓든지 해서 빨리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게 완전히 식어버리면은 앙금 넣기가 힘들어집니다. 이렇게, 이렇게 찹쌀떡을 다 만들었는데요. 어, 오백 그램 하면은, 어, 이십 개 정도, 어, 이십 개 정도의 찹쌀떡이 나오기 때문에 기계 없이도 손으로도, 어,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단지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어, 팔팔 끓는 물에 익반죽을 하셔가지고, 어, 잘 익힌 다음에, 어, 식기 전에, 에, 빨리 저어서, 어, 찹쌀, 찹쌀 반죽을 만든 다음에 식기 전에 앙금을 다 포항해야 된다는 겁니다. 만일에 이게 찹쌀 반죽이 다 식어버리면 탄력이 더, 어, 따뜻할 때는, 어, 조금, 어, 무른 성질을 가지고 있는데 완전히 식어버리면 굉장히, 에, 찹쌀이 딱딱해집니다. 그러면 앙금이 잘 들어가지도 않고 앙금이 들어가고 나서, 어, 찹쌀떡이 갈라지는 현상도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어, 앙금과, 어, 찹쌀의 대기가 되도록이면 같으면은, 어, 좋은 찹쌀떡을 만들 수 있습니다.
찹쌀떡을 만들고 나면은 퍼지지 않고 이게 모양을 그대로 유지해 주는 찹쌀만이 좋은 찹쌀입니다. 이렇게 한 개, 하, 이거 먹으면 참 옛날 맛 나고 참 맛있는데. 한 개 드셔보실래? 맛있어. 응, 저 한 개 드셔봐. 침만 꼴꼴꼴 생기지 말고, 저. 손으로 만들어도 이렇게 맛있게 만들 수 있다. 맛있죠? 나 사십 년 전에 열일곱 살 때, 응? 찹쌀떡을 손으로, 어, 이렇게, 어, 만들고, 어, 매장에 판매됐는데, 휴일 되면은, 음, 사장님한테 이야기가 찹쌀을 조금 얻어가 집에서 가족들 만들어주게 됐지. 그래서 지금도 열일곱 살 때 그 기억이 생생해. 음, 그리고 가족 중에 그때 내가 혼자서 찹쌀떡 한 육십 개 만들었는데, 음, 우리 가족 중에 눈 저보다 위에 형님이라 <laughs> 혼자서 삼십 개를 그냥 자식 부리더라고. 어. <laughs>
너무 달지만 않고 살짝 짭짤한 맛도 같이 나서 되게 맛있네요.
음, 음. 자, 이렇게도, 음, 가정에서, 가정에서 쉽게, 에, 찹쌀떡을 만들어 드실 수 있습니다. 포장을 해서 오래 드시려면 냉동고에 넣어서, 어, 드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자, 한 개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다니까.
와, 근데 진짜 맛있어요.
드셔보세요, 한 개씩. 아니, 그러면 이제 사십 년 내공이 들어간 건데. 아, 유튜브로 못 해서 그렇지. <laughs>